게임업계가 불황에 시달리고 있는 가운데 닌텐도는 여전히 순항 중입니다. 전에 제작했던 닌텐도 FY24 영상을 보면 작년부터 올해 1분기까지도 상당한 매출을 올렸는데요. 매출이 늘어난 만큼 신규 고용자도 407명이 늘어서 총 7,724명이 근무 중이라고 합니다. 이 숫자가 의미가 있는 게 같은 시기에 엑스박스, 베네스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에서는 일자리를 무려 1,900개나 줄여서 인원을 대폭 감원했고, 소니는 24년 6월까지 총 900명의 직원을 해고해서 닌텐도와 대비가 됐습니다. 6, 7년이 넘게 이어져온 스위치의 강세는 내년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닌텐도의 사장 후루카와 슌타로가 공식적으로 스위치2의 개발을 언급한 데 이어서 전 세계적으로 1억대가 넘게 팔린 스위치의 판매 전망치 역시 순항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발로 만들어서 내지 않는 이상은 닌텐도의 독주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PS4 게임들을 돌린다는 PSP2의 루머와 사양이 스위치2와 비슷하게 나옴으로써 몇 년 뒤에나 나올 PSP2보다는 스위치2의 생각보다 높은 사양이 호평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세계 게임사 중 가장 강력하고 건재한 닌텐도의 힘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이네요. 소니에서 VR2를 PC와 연결해 쓸 수 있는 공식 어댑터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PSVR2는 23년에 출시된 시야각 110도, 시야당 2000에서 2040 해상도의 VR 기기로 OLED HDR 화질, 시선 추적, 햅틱 진동 등 다른 VR 기기에 비해 추가 기능도 많은 편입니다. 시야각 110도로 VR 기기 중 최고 수준의 시야각을 가지고 있고 유선이지만 단일선이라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데요. PSVR1 게임들 미지원에 독자적으로 개발된 게임도 그 수가 상당히 적어서 타이틀 부족으로 인한 단점을 이번 PC 어댑터로 풀어나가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PS5가 아닌 PC에서 VR2를 쓸 경우 앞서 말한 햅틱 진동이나 시야 추적 등이 지원되지 않아서 모든 기능을 제대로 쓰려면 PS5가 필수라는 건 단점이 되겠습니다. 한국 출시가 79만 8천원의 고성능급 VR 기기라서 이번 어댑터 출시로 구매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네요. EA가 떠난 이후 새롭게 피파와 함께하게 된 2K의 첫 번째 타이틀 피파 2K25가 리그 라이센스 문제로 출시하기 전부터 가시밭길을 걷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EA가 쥐고 있는 라이센스는 EPL, 라리가, 분데스리가로 축구 게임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리그들이며 이 라이센스가 없다면 사실상 팀도 선수들 이름도 가상으로 작명할 수밖에 없는데요. 피파 2K25에서는 시작부터 EAFC에 밀리는 상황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피파와는 독점 계약을 한 상태라서 26년 월드컵의 해를 앞둔 2K가 좀 더 우세하고 스포츠 게임을 상당수 제작한 2K의 기술력과 센스를 바탕으로 한다면 본격적인 텃밭 다지기인 2K25를 넘어서 2K26까지 기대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 호날두가 500억을 투자한 기본 무료 플레이 축구게임 UFL까지 공개 테스트에 뛰어들면서 EA 독주 체제였던 축구게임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UFL과 피파 모두 잘 나와서 업데이트 버전에 불과한 EAFC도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스퀘어 에닉스의 모든 루머를 한번 모아봤습니다. 먼저 드래곤 퀘스트 1, 2, 3 전부 리메이크하는 게 거의 확정적이라고 합니다. 전에 X에서 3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 없이 로토의 문장을 올려놔서 사람들이 의심을 했는데 스퀘어 에닉스에 관한 루머에서 이번 드퀘 리메이크가 3부작으로 나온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로토의 문장 전 시리즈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데다 드퀘 시리즈 중 가장 명작이라는 3편도 있어서 드래곤 퀘스트 팬이라면 기대할 만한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은 파이널 판타지 9 리메이크 개발 루머입니다. 스퀘어 에닉스에서 원래 외주를 줬다가 퀄리티가 마음에 들지 않아 자체 개발을 한다고 하며 PS4나 PS5 외에 다른 플랫폼으로의 출시도 기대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PS1의 황혼기에 나와서 PS2급의 엄청난 그래픽을 선보였던 파이널 판타지 9은 훌륭한 스토리 라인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 완성된 ATB 전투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출시 당시 500만 장이 넘는 판매량을 올린 바 있습니다. 개발은 원디스크로 진행 중이며 분할 제작할 가능성은 없다고 하네요. 엘든링 DLC preview와 사전 플레이 후기들이 올라오면서 21일 출시 예정인 황금나무의 그림자에 관한 정보들도 많이 풀렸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DLC에 관련된 정보들을 좀 풀어보도록 하죠. 먼저 유저는 피해군주 모그의 보스룸에 있는 고치를 통해서 DLC 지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영원의 여왕 마리카와 그녀의 발자취를 쫓는 미켈라의 행적을 따라가게 되며 특이하게도 미켈라의 표식과 축복이 서로 다른 길을 가리키고 있다고 하네요. 후반부에 가면 이 길이 합쳐질지 아니면 아예 다른 루트로 정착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만 초반부터 길이 양쪽으로 갈라진다는 건 상당히 재밌어 보일 것 같습니다. 이번 DLC에서는 경대검, 대태도, 역수검, 투척무기, 짐승발톱, 격투, 듀어링 실드, 조향병이 추가가 되었는데 특히나 본작에서 아이템으로 쓰였던 조향병이 무기로 쓰이는 건 상당히 독특해 보입니다. 거기다 마치 무협처럼 화려한 액션을 자랑하는 양손 격투 무기나 호쾌한 경태도는 출시 이후 다양한 쇼츠를 뽑아내는데 훌륭한 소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맵은 림그레이브와 흐느낌의 반도, 케일리드의 5% 정도를 합친 크기이며 플레이 타임은 30에서 40시간 정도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약 100여 개의 새로운 무기, 10마리 이상의 메인 보스와 사이드 보스가 존재하고 적들이 전반적으로 더 빠르고 민첩해져서 난이도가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이제 출시까지 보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얼른 플레이해서 다시 1회차 때의 스릴과 쾌감을 느껴보고 싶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콘솔모아였습니다.